오늘 영상에서는 건강을 책임지는 필수템들을 소개합니다. 오메가3, 꿀, 비타민C 등 다양한 제품을 만나보세요. 장용성과 프로폴리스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5위입니다. 할인 혜택으로 더욱 특별해진 더리얼 오메가3, DHA와 EPA 2000mg 고함량, 장용성 캡슐로 온 가족 건강을 챙기세요. 지금 바로 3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꿀천지, 아카시아 꿀은 은은한 향과 달콤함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게 해줍니다. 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00g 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상큼한 비타민C 구미 2개 세트, 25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필수템, 네이처메이드 비타민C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건강한 당신을 응원합니다. 2위입니다. 상큼한 귤과 티트리의 조화, 티트리트 귤먹은 여우티 페트 24개가 15% 할인된 27,000원에 건강한 당신을 위한 맛있는 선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호주산 굿윌 프로폴리스 리퀴드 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3% 할인을 통해 건강을 위한 프로폴리스를 부담없이 경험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.